현대적 도심에 자리 잡은 아늑한 한옥마을. 누구시죠?
짜잔! 어떻습니까? 백제시대의 임금 같습니까? 자, 이렇게 백제시대의 의상을 확실하게 갈아입고 한옥마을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늘 입던 옷이라서 편합니다, 아주. 예. 아하. 야, 이 정말 한옥마을인데 예전의 모습을 그대로 갖춰놨네요. 아, 이렇게 그 기와로 담장도 되어 있고, 예.
우리의 한옥은 옛날부터 조상들의 지혜가 결집된 공간으로 이어졌는데요. 전통 난방으로 구들장 체험을 할 수 있고 친환경 건축 양식을 그대로 따라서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새로운 형태의 마을로 탄생을 했습니다.
아하. 우리 집입니다. 네. 마실 좀 다녀야지, 마실. 아하.
와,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참 편안해지죠? 골목골목 낮은 담장을 사이로 펼쳐지는 옛 시절의 한옥 볼 수 있고요. 백제 문화를 체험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아주 가득합니다.
야, 여기는 기와가 아니고, 초가로 이렇게 지붕을 만들어 놓은 초가집. 아, 운치 있네, 아주. 야, 저기 장작 쌓아놓은 거 좀 보세요. 예. 이게 왠지 겨울이 든든할 것 같지 않습니까? 오우, 가옥이 굉장히 큰데? 오, 와, 이 처마 보세요. 아, 이쁘다. 아,
왠지 구름도 쉬어갈 것 같은 풍경이죠.
찰떡이야! 아, 치면 하라고, 치면! 찰떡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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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펴주는군요, 이렇게.
다양한 체험 중에서요. 특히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바로 인절미 만들기 체험입니다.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서 바로 먹는 인절미의 맛. 어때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직도 인절미가 따뜻해.
아, 그렇죠.
와, 따뜻하고 지금 여기서 바로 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고 더 쫀득쫀득하고. 야, 아니 다 맛있네.
역시 절미야.
아이고, 보는 것만으로도 참 흐뭇한 풍경입니다. 이게 바로 한국인의 정이에요.
자, 인절미가 정말 맛있는 이곳은 공주예요!
공주 한옥마을은 관광객을 위한 숙소로도 이용됩니다.
자, 이번에는 안채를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와, 이 한옥집에 딱 들어오니까 은은한 나무 향이 너무 좋습니다. 아, 좀 둘러볼까요? 여긴 또 뭔가, 어휴. 와!
소나무와 삼나무를 이용해서 은은한 나무 향이 먼저 반겨주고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따뜻한 그런 느낌을 주죠.
와우! 야, 이 한옥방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나갈 수 있는 누마루가 있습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와. 오, 시원해.
저절로 몸과 마음이 치유될 것 같은 풍경. 한옥마을에서 보내는 하룻밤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겁니다.